체력이 떨어지고 기운이 없고 몸 안에서부터 건강이 무너지는 것 같다고 느껴지신다고요? 자, 이럴 때 몸에 좋은 걸 좀 챙겨 먹어야지 딱 떠오르는 거 바로 천호엔케어의 국민보약이라 불리는 녹용홍삼인데요. 천호엔케어의 녹용홍삼은 다릅니다. 최고의 뉴질랜드산 녹용만을 사용했고요. 여기에 땅의 기운이 가장 좋은 강원도 6년근 홍삼만을 사용을 했습니다. 무엇보다도 천호엔케어의 녹용 홍삼은 그 어디에서도 만날 수 없는 60팩에 무려 22돈이라는 어마어마한 함유량을 자랑합니다. 자, 그렇다면 천호엔케어의 녹용 홍삼, 왜 많은 분들이 10년 이상 꾸준히 다시 찾아 드시는 걸까요? 천호엔케어의 녹용 홍삼은 처음 달인 첫물만을 사용을 했습니다. 그 다음에는 모든 원료들을 폐기하기 때문에 그 진함이 다르고 몸 안에 들어갔을 때 반응하는 효과가 틀립니다.
천호식품하면 한국 사람이 알아주잖아요. 우선 믿을만해요. 알아준다. 먹어도 손해는 안 본다. 그러니까 천호식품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. 먹기도 편하고 향도 좋고 들고 다니기도 좋고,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찌뿌듯한 사람들, 몸이 피곤한 사람들, 조금만 걸어도 다리가 아파가지고 좀 주저앉고 싶은 사람, 그런 사람이 많아요. 최고 중에 최고예요, 이게.
갱년기 때 이 녹용 홍삼을 먹고 저는 정말 쉽게 보냈어요. 피곤한 게 없어지고요. 입맛이 좋아지고 잠을 잘 자고 짜증이 나지 않고 사랑하는 남편도 더 많이 <laughs> 챙겨드리게 되고 마음이 행복해요. 녹용 홍삼 저는 참 사랑합니다.
1년에 제가 감기를 2번 앓아요. 근데 저 녹용을 먹고 제가 이제 1년에 한 번, 어떤 데는 이제 2년도 가고 그래요. 저는요, 요 한약 냄새가 너무 좋아해요. 내가 몸이 아프잖아요. 먹고 나가고 또 들고 다니고 이러는데 싹 남겨요, 저는. 요거 다 먹으면 아마 힘이 펄쩍 날 것 같습니다.
자, 이렇게 많은 분들이 꾸준히 사랑을 해주시고 계속해서 10년 이상 찾아주시는 데는 이유가 있겠죠. 드셔보신 분들이 믿고 다시 찾는 천호엔케어의 녹용홍삼. 지금 국민보약 녹용홍삼 두 박스를 구매하시는 분들께 천진단 30환 한 박스 정품을 무료로 드립니다. 자, 건강을 잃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하죠. 식상한 말인 것 같지만 그만큼 가장 중요한 것이 건강입니다. 여러분들도 이제 국민보약 녹용 홍삼으로 속 안에서부터 확실하게 건강을 채우시기 바랍니다.
며느리 너 맨날 아프다 그러지 말고 요거 꼭 챙겨 먹어. 내 너만큼 엄마가 하나 사줄게. 꼭 챙겨 먹어라.
돈 몇 푼 어디 가서 다 이렇게 쓰는 것보다도 이런 보약을 사서 와이프한테 주면 가정이 편안해지고 점수도 따고 자기한테 좋고, 그러니까 내가 이거 강력하게 추천하는 겁니다. 이거 녹용홍삼 드셔보시고 건강들 되찾으십시오. 녹용홍삼 최고!